반갑습니다. 밀양 가인부동산 밀양 땅이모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밀양시 초동면이 넓고 저렴하며 하우스가 설치되어 있는 체류형 쉼터용 토지 소개입니다. 부산 한 시간, 김해 사십여 분, 창원 마산 사십여 분 거리의 토지입니다. 마을 끝자락에 마을과 조금 떨어져 있어 한적하고 조용하며 막힌 곳 없는 전망이 있습니다. 정남향으로 자리 잡아 햇살 따뜻하고 일조량 풍부합니다. 토지에는 단감나무가 심어져 있는 단감나무 과수원입니다. 삼십여 그루가 심어져 있고 관리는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토지 내에는 하우스가 한 동 설치되어 있습니다. 사정상 내부 촬영은 하지 못하고 밖에서 촬영하였습니다. 폭은 사 미터, 길이는 칠 미터이며 농기구 보관이나 약간의 보완을 하여 잠시 쉬어갈 수 있는 시설을 설치하여도 좋겠네요. 단감나무 과수원 외에도 텃밭을 할 수 있는 공간은 충분합니다. 전기는 들어와 있고요. 개울물로 농사를 짓는다고 하시네요. 식수가 필요하면 지하수 관정을 설치하거나 생수를 구입하여야겠네요. 토지의 진입도로는 삼 미터 정도이고요. 넓은 도로와 그리 멀리 떨어져 있지 않아 통행에 불편함은 없어요.
토지의 면적은 팔백사십육 제곱미터, 이백오십육 평, 계획관리지역, 성장관리계획구역으로 건폐율 오십 퍼센트입니다. 비용 들이지 않고 하우스를 활용하셔도 좋고 농막이나 체류형 쉼터를 설치하고 하우스는 농기구 보관이나 하우스용 작물을 재배하셔도 좋겠네요. 부담 없는 가격에 햇살 좋고 단감나무가 있어 수확의 즐거움이 있는 주말 농장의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